안녕하세요. 취미하는 이라프입니다. 오늘 영상은 스크랩북 만들기 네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연말에 있었던 제 어학원 졸업과 크리스마스라는 두 이벤트를 중심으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오늘의 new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마스킹 테이프는 일본의 마스킹 테이프로 유명한 회사 엠티 제품이고요. 마이클스에서 맨날 마스킹 테이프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저를 가엽게 여긴 저의 일본 친구가 졸업 선물로 저에게 주었습니다. 사실 이 회사의 마스킹 테이프는 처음 갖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가진 게 별로 없어서 정말 정말 스크랩만 하고 있지만 사실 한국에서는 스티커나 마스킹 테이프 그 외에도 꾸밀 수 있는 것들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고 다양하게 쓰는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 제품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일본 갔을 때 마스킹 테이프를 하나 두 개 사오기는 하지만 마스킹 테이프 자체를 그렇게 모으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어쨌든 귀엽고 짱짱한 마스킹 테이프가 생겨서 기분이 좋습니다. 딱 봐도 크기랑 질이 다른 거랑 좀 다른 느낌이에요. 다시 스크랩북으로 돌아가서 이 페이지에 붙은 크리스마스 카드는 그 일본 친구 어머니가 저에게 보내주신 카드예요. 한글로 적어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방금 붙인 메모지는 그 친구가 졸업한 저에게 준 메모고요. 그거는 영어로 써 있습니다. 일본 친구들은 아직도 크리스마스 카드나 신년 카드를 실물로 주고받고 하더라고요. 신기하기도 했고 너무너무 고맙기도 했습니다. 이 페이지 테마는 빨강색으로 잡았습니다. 이 페이지의 테마도 친구들에게 받은 것들입니다. 친구들에게 받은 편지나 그리고 쿠키 봉지라던가 하는 것들을 붙였습니다. 색감도 맞춰보려고 시도는 해봤어요. 데코레이션 하는 데는 아주 예전에 잘라 놓았던 러쉬 포장 봉투를 이용했습니다.
다음 페이지도 뭔가 해보려다가 스크랩한 거에 통일성이 부족해서 그냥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서 배치해둔 것들을 하나하나 붙여줍니다. 이 냅킨은 크리스마스에 교회 가서 밥 얻어먹으면서 가져온 거였는데요. 붙이기가 까다로워서 결국 포기했습니다. 대신에 새로 받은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봤는데요. 색깔이 딱 맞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 붙이고 있는 건 교회의 행사 진행표고요. 그 아래에 먼저 붙어있던 거는 버블티 컵홀더예요. 교회는 저희 어학원의 volunteer 선생님들이 초대해 주셔서 갔었고요. 식사를 정말 맛있는 거를 먹었어요. 군데군데 붙어있는 저 갈색 동그라미는 선물 받았던 초콜릿의 포장지예요. 정말 별걸 다 스크랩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초콜릿이 맛있었어요. 이 페이지는 어학원 관련된 페이지고요. 지금 붙인 거는 그 전에도 한번 붙인 적이 있던 이어그리기입니다. 사실 카메라 앵글이 많이 아쉽죠. 측면이라서. 저도 다른 앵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해외에 나와 있는 제 상황에서는 이거보다 나은 앵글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앵글을 유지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완성작만 정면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한국에 돌아갔을 때 영상을 찍게 된다면 새로운 스타일의 스크랩북, 새로운 앵글의 카메라로 영상을 찍고 싶습니다. 오른쪽 페이지 갈색 동그라미 위에 살짝 반짝이는 거는 초콜릿 포장지 은박지입니다. 살살 펴가지고 가져다 붙였어요. 이 초콜릿은 제가 졸업한다고 친구가 준 초콜릿입니다.
사실 이 스크랩북을 할 때는 약간 도피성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한참 구직 활동을 하던 때라서 매일매일 좀 힘들었는데 스크랩북에 열중하니까 그런 걸 잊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지금은 오전에 카페에서 파트타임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방에서 유튜브나 아니면 취미 활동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수입이 프라이빗 룸 방세를 내고 나면 정말 빠듯한 편이긴 한데, 아, 그래도 일을 더 하기는 싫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빠듯하게 살면서 시간은 많고 돈은 없는 상태로 지내보고 있습니다. 이제 좀 더 지나서 돈이 많이 필요하거나 궁핍해지면 투잡을 다시 알아봐야겠어요. 사실 몇 주 전까지는 투잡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만뒀거든요. 잡담하는 사이 마지막 단계인 꾸미기가 되었습니다. 이 페이지가 약간 허전해서 벌을 조금 그려 넣었습니다. 이 페이지는 고양이 마스킹 테이프에 맞춰서 약간 주황색 고양이를 그려 넣어줬어요. 이 페이지는 전처럼 형광펜으로 알록달록하게 배경을 조금 채워줬습니다. 여기는 전체적인 녹색빛에 맞춰서 연두색으로 편지를 준 친구 이름을 쓰고 초록색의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줬어요. 이렇게 오늘의 스크랩북이 마무리되었습니다.